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불폰 개통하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편의점에서 유심칩 구매하는 비용, 그리고 내가 쓸 요금제 비용만 있으면 되는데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에 약 1,300원 정도를 쓸 수 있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도 있으니까 이제부터 선불폰 셀프 개통은 어떻게 하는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편의점 유심은 어떻게 사면 되나요?
선불폰은 기존 통신 연체 유무는 전혀 상관없이 누구나 개통할 수 있는데 쓰던 폰 그대로 쓰려면 단말기 할부금 유무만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KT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LG 유심, LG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았으면 KT 유심, 할부금 없는 공기계나 SKT면 KT나 LG 유심으로 사면 됩니다. 단말기 할부금만 고려해서 KT나 LG 중에서 정했다면 먼저 KT 유심입니다. 이마트24, GS25, CU 편의점에서 민트색 바로 유심 또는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LG 유심은 이마트24나 배민 비마트에서 검은색 모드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 LG 원칩 유심이 안 보이면 아무 편의점에 그냥 가셔서 U+ 알뜰모바일 종류나 파란색 반값 유심 종류만 빼고 LG 유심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됩니다.
유심 샀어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선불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이제 기존 유심 끼워져 있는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KT 유심 샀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K망, LG 유심 샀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L망으로 다운받아주세요. 다운받은 어플을 켜서 신규 개통 누르고 선불로 선택합니다. 단말기는 그대로 쓰시는 거라서 톡이나 어플들은 모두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간편인증은 기존 내 번호로 진행하시면 되고, 간편인증이 막혔으면 가까운 제휴지점으로 방문 개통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간편인증이 넘어가면 이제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라고 보이실 텐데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 별표 선이 보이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선불이라서 형식상 미리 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그대로 두고 내 명의로 쓰는 거니까 이제부터 빈칸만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K망이랑 L망 순서가 조금 달라서 핵심만 알려드리면 연락처 적는 곳엔 내 기존 번호를 적으시면 되고, 선불이라서 요금 고지서는 따로 지로로 발송되진 않습니다. 번호 채번 단계에서는 내가 원하는 신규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 건데요. 희망하는 뒷번호 4자리를 적고 원하는 번호를 예약하시면 됩니다. 유심 정보를 적는 란에는 KT망으로 진행하고 있다면 유심 뒤에 8982부터 시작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만 빼고 8982부터 시작하는 숫자 19자리 전부를 유심 번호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LG망으로 진행하고 있다면 유심 뒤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4자리까지 모델명 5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 노란 형광색 부분이나 일렬번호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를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다음으로 요금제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해서 원하는 기간 동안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일정 기간 이후에 알아서 해지됩니다. 실사용도로 쓰실 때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하루에 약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일반 전화 문자는 무제한, 그리고 데이터는 매월 10.3GB 다 써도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내가 데이터 사용량 자체가 더 많다라고 하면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동의서 부분은 선택사항이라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성함, 사인 적으라고 나오는데 본인이 맞다면 꼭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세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개통 신청이 완료됐다고 보이실 텐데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저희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습니다. 아직 신청만 된 거니까 저한테 개통 활성화해달라고 꼭 연락 주셔야 제가 빠르게 개통 활성화까지 도와드려서 유심 끼우고 어플에서 충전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방문 개통 문의나 개통 활성화 요청은 꼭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마다 선불폰 개통하신 분들의 후기 댓글이 정말 많고 카카오 공식 채널 사업자 신고까지 꼼꼼하게 돼 있는 믿을 수 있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끝까지 책임지고 선불폰 개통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